자취 bro들 안녕하세요. 자취새끼입니다. 와 bro들, 이제 진짜 구독자 일천이 눈앞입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의 요리는 바로 니혼노 규동입니다. 이거 이거 사실 우리말로 하면은 소불고기 덮밥인데 메뉴에 규동이라고 이름 붙는 순간 바로 삼천 원 올라가는 음식이죠. 진짜 미친듯이 맛있는 맛이니 그럼 같이 한번 뽀개로 가봅시다. 네, 그럼 오늘의 요리 재료입니다. 화면 잠시 멈추시고요. 요리 재료 확인해주세요. 자, 그럼 요리 고! 야채는 양파밖에 없어요. 얇게 썰어주시고요. 소 등심 불고기용으로 사백 그램 준비해주세요. 자, 바로 양념장입니다. 간장 사 테이블스푼, 설탕 이 테이블스푼, 물엿 일 테이블스푼, 다진 마늘, 다진 생강 일 티스푼씩, 쯔유간장 이 테이블스푼, 맛술 이 테이블스푼. 바로 센 불에 고기 구워주고요. 소금추 넣고 고기 후드려 패주고요. 고기가 겹치지 않게 풀어주면서 구워주세요. 어느 정도 익으면은 양파와 양념장을 투하해줍니다. 그리고 삼 분간 졸여주면 진짜 끝입니다. 네? 끝이라고요? 네, 구라고요. 플레이팅 하셔야죠 고객님. 네, 플레이팅입니다. 밥 넣고 고기 넣고 노른자 곱게 올려주고 참깨 솔솔에 파슬리 솔솔 해주면 끝입니다. 규동 완성. 네네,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이 맛은! 야, 혼돈이 맛이감이 すごいです. 아, 그 맛이 현지 본토를 그대로 담은 나머지 일본어 구등급인 제가 본토 언어를 구사해버렸네요. 죄송합니다 주상님들. 와 bro들, 진짜 꼭 해먹어보세요. 요리 시간 개짧은 거 봤죠? 정말 가성비 대비 최고의 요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요 단짠, 깊음, 포근한 맛이 정말 일품이네요. 또 여기에 rich bro들은 버터로 볶아도 바로 극락 갑니다. 어쨌든 bro들, 싸고 빠르게 홍콩 아니 도쿄 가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규동 정말 강력 추천입니다. 네 bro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그럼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 아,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고 하셔야 됩니다 진짜. 네, 사랑합니다.